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
네.
이번엔 코튼 필링 원피스 되겠습니다. 가지고 이게 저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상당히 사랑을 받고 있고, 네, 그런 그 디자인 되겠죠.
어.
이게 온라인하고 오프라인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이게 현장에서, 현장에서 이제 직접 보시고 이제 좀, 아, 당신이 올 가을에 많이 갖다 팔겠다 이렇게 하시는데, 이 도매 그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아주 인기 있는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네. 예, 필링 원피스. 이중 지원단에서 좀 두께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여기는 이제 바깥쪽이요.
네.
지금 우리 고객님의 보이는 쪽에는 칼라가 카키 칼라예요.
네. 네. 단색, 단색으로 되어 있죠. 네.
네, 카키 칼라.
네.
카키 칼라는 이제 속안에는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요게 이렇게 체크, 체크.
네. 체크로 되어 있죠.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얘기할 적에는 이제 저기 고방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네네.
그리고 체크. 약 여기에다가 쉽게 말하자면 카키 칼라에다가 약간 검정이 그런 식으로 됐는데, 여기 이제 카라 쪽에 소, 쉽게 말하자면 속안에 있는 카키 칼라가 카라 쪽으로 붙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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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 그런 식으로 옷을 만든 거예요. 요 카라 쪽으로.
그렇습니다.
그 대신 바깥쪽에는 또 이 재원단의 카키가 아니라 단색깔 카키 칼라고, 거기에서 이제 포인트로 든다면 여기 포켓은 속안에 있는 카키를 여기에다가 호실을 쳐갖고 이렇게 모양을 내고, 전체적으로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이게 여기 다 호실을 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이런데도 이 카라 쪽도 소매단도 소매단도 약간 여기 여기 틈이 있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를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요게 속안에는 이제 체크면서도 고방이면서 여기를 다 호실을 친 거예요.
네.
요 자체가 밑단까지 밑에 여기 트임 있는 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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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보이는 데도 거기 다 호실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상당히 옷 자체가 진짜 멋스러우면서도 세련되면서도 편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허, 허리나 이런 데 절개한 부분이 없어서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어, 음, 음, 음. 그렇죠.
네.
예.
이게 뭐, 예, 절개하는 부분이 일체 없으니까 키가 커 보이고, 네.
저, 네. 이렇게 진짜.
아주 심플하면서도, 네.
네.
네. 아주 예쁜 그런 필링 원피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이렇게 뭐 아주 그 가성비 좋게 이렇게 가격을 해서 드려도 세상에 어디도 없는 상품입니다. 이제 뭐 이걸 받으시게 되면은 나만의 한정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필링 원피스 육만 구천 원 착하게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육만 구천 원. 이게 사실 거의 맞춤이나 다름없지, 이거 뭐 이걸 어디 가서 보시겠습니까?
진짜
네.
얘 사실 상당히 세련된 옷이에요.
네. 어, 그렇습니다.
칼라도 그러지만요.
네네.
멋스러우면서도 지금 내가 오늘은 여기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네네. 네네.
그냥 이렇게 옆에 저 보이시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네네. 네. 네. 이 사이즈가 육십육에서 뭐 한 칠십칠, 칠십칠 반?
아니 칠 반까지 지금 제가 쉽게 말하자면 육 조금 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런 거는 큰 사람의 문제점이 많은 거지, 뭐, 아, 저기 이 옷이 안 맞아서 문제지, 우리 같은 사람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
오 보통 칠 반까지는 전체적으로 우리 만옥 옷이 다 맞아요.
문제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뭐 네, 육십육에서 한 칠십칠 반까지는, 어, 신이 내리신 몸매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다 전체적으로. 대부분은. 네네. 그런 분들은 예 걱정을 해요. 걱정할 하나 없죠. 요런 식으로 지금, 지금, 네, 지금 요게 칠 반까지인데 이게 옆라인으로 제가 보여주잖아요. 지금 요런 식으로.
네.
그리고 뒤에는 살짝 깔끔하게 내려오면서 여기 이제 맞주름이 잡혀 있잖아요.
네.
여기 소매 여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죠? 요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이제 날씨가 조금 추울 적에 요거 입고 여기 이거 입을 적에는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요거 하나 낮에는 이거 하나 입기 딱 괜찮을 거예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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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 음, 낮에는, 음, 낮에는 진짜 저도 이렇게 얘가 낮에는 요렇게 이제 입고 나가시기 이게 저 허전하다 그러면 이 스카프 하나, 스카프 하나 살짝 그냥 분위기 잡으면서 이렇게 이제 길을 이거 세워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꺾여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스카프 하나 살짝 요런 식으로 해서 그냥 이건 뭐 저기 모양 낼 필요 없어요, 우리 고객님.
지금 낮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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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지, 이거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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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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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살짝 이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그냥 실컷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으셔.
네. 네네. 네네.
이렇게 묶으셔갖고 어, 이렇게 나가시고 더우신 건데 이렇게 풀려.
네, 아주 훌륭하죠. 이것만도 훌륭하죠, 뭐.
네, 응, 음, 네, 네, 응, 이런 식으로.
이 스카프 하나 구천 원. 이 필링 원피스 육만 구천 원입니다. 이것만 하면 뭐 이거 패션 완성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저렴한데 여기다 이제 날씨가 추워진다.
네.
그러면 이 자켓 하나 걸치면 되는 겁니다, 그냥.
아니 이제 우리가 밤에 어디 이제 뭐 친구분들하고 뭐 누구하고 이제 또 만나시고 또 그거 하면 조금 뭐 이거는 사실 이게 면 자체가 이렇게 보온성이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네.
따뜻해요. 이게 이중이라서 괜찮은데 거기에다가 조금 날씨가 차갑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쉽게 말하자면 요게 이제 요 자켓을 요런 식으로 또 입으셔도 상당히 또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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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요 자켓이 진짜 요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이렇게 큐브 자켓 같은 걸 하나 걸치시면은 뭐 거의 한겨울 가까이까지 입으시는 거죠.
네네. 요 요런 자켓을 네네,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상당히 또 괜찮고 이 칼라도 괜찮아요.
네. 네. 네네. 네.
이게 다 쉽게 말하자면 카키 저기 우에 자켓은 아무 칼라라도 입어도 돼요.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상당히 요런 식으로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요 자켓이 상당히 이쁘게.
네. 네.
그러지 않으면 조금 우리 어, 이 아이 칼라도 상당히 지금 이게 가벼워요.
큐브 자켓이 아이보리 컬러도 예뻐요. 네.
지금 저 요렇게 지금 이게 손톱으로 들었거든요.
네네. 네.
보통 이게 무거우면 이렇게 들어야 돼.
네.
근데 요런 얘네는 이렇게 들어도 상당히 그리고 따뜻하고 얘가 자체가 진짜 이거 입고 다니셔도 피곤한 게 없을 거예요.
네. 네. 네.
우리 고객님.
네.
피곤한 게 하나도 없을 거야. 이렇게 입어도 깔끔하게.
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요런, 이거는 정상적으로 제가 하나 팔을 껴서 어, 요런 식으로 이 칼라를 이렇게 여기 팔 하나 좀 세우시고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 상당히 요런 식으로 음, 음, 어, 이런 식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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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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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온수 충전재를 넣어서 이렇게 만든 상품이기 때문에 얇지 않습니다.
음, 음, 네, 요,
한겨울까지 이렇게 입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 봄까지 아마 이게 굉장히 사랑받고, 네, 그런 뭐 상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뭐, 예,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아마 지금부터 뭐 내년 봄까지 아주 유용하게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나만의 상품을 받으신 겁니다.
어.
뭐 어디 가서도 만나볼 수 없는, 네, 그런 겁니다.
아니,
네.
사실 저기 뭐 요새 우리 고객님들 여자분들 저기 차를 많이 몰고 다니시잖아요.
네, 네.
이런 옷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 제일 편해요.
네.
진짜 요거 가벼우면서도 멋스러우면서도 상당히 뒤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너무 이뻐요.
네?
네, 너무 이뻐요.
응.
아주 실용적이고, 이건 뭐 물세탁 막 할 수 있고, 네, 구김도 많이 하지 않고, 뭐 굳이 뭐 아이롱을 안 하셔도 뭐 큰 문제가 없는, 네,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상당히? 네네. 어, 요런 식으로. 응. 음, 음.
네, 네, 필링 원피스, 네, 육만 구천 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네네. 이런 식으로. 네.
요거 큐브 자켓은 칠만 구천 원입니다. 요 큐브 자켓은, 큐브 자켓은 뭐 이제 요런 밤색도 있고, 아이보리 칼라도 있고, 뭐 검정도 있고, 레드 칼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음, 음.
네, 네.
음, 요 컬러가 이렇게 말해서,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이제 블랙도 있고요. 예, 뭐 레드도 있고, 뭐 칼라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 전화나 문자 문의를 주시면, 아이고 저 위에 그 저, 어, 어, 큐브 자켓이라는 건 칼라 뭐 뭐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이제 물어오시면 제가 상세히 칼라를 이렇게 또, 어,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네 컬러예요.
네네.
네 컬러인데 요번 주에 약간 연하디 연한 이쁜 약간, 네, 그런 컬러가 요런, 요런 카키에는 아무 컬러라도 이렇게 받쳐도 상당히 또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린 칼라 하나 더 나오죠. 네. 어, 더 나오죠. 네. 그렇습니다. 네, 무난하게. 네, 네.
요런 식으로.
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네, 감사합니다.